안녕하세요. 저는 공간 디자인을 주로 작업하고 있는 임태희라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는 예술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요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우연히 어떤 공간에서 이렇게 빛이 너무 예쁘게 들어오는 거를 보았는데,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제 감동을 주는 그런 것들이 비단 예술 작품뿐만 아니고 공간과 그 안에서 머무는 사람들의 기분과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관련되어져서 감동을 만들어내는구나 라는 어떤 작은 경험을 통해서 공간 디자인에 굉장히 깊이 매료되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동경이 아니고 교토라고 하는 매우 특수한 지역에서 유학을 하게 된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계기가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교토에 유학 갔었을 때는 서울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아니 내가 이런 시골에 와서 뭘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하기도 했었는데, 교토의 그 모습을 간직하기 위해서 개발하고 현대화하는 것을 잘 컨트롤하면서 중심을 잡고 나가는 것이 더 어려운 그리고 어른스러운 행위였구나라고 하는 것을 교토에서 지내면서 알게 되었어요. 도시 전체가 전통문화에 대한 깊은 뿌리를 여전히 소중히 하고 있는 도시여서 교토에 살면서 나도 한국으로 돌아가면 전통문화를 좀 살아있는 존재로 이끌어가는 일을 하고 싶다, 뭐 이런 꿈을 키워오게 된 것 같아요. 정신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어떤 행위나 어떤 사물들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과정들에 있어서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우리들의 선조들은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하고 있는 저희들한테 많은 영감과 힌트를 주는 것 같아요. 전통적인 이제 공간에서도 물론 영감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공간을 채워나가고 있는 또 전통 공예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한테 또 굉장히 큰 영감을 주는 것 같아요. 이제 전통 공예에 있어서 가장 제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인간적인 부분이에요. 사람의 손을 가지고 만들고 또 우리들의 자연적인 요소를 소재 삼아서 만드는 과정서부터 이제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방법, 이런 모든 것들이 오롯이 그 본연의 존재 자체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예에 관해서 저희들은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공예를 통해서 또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전통적인 요소들은 현대인들인 저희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어떤 영감의 자원이 되는 것 같아요. 전통을 통해서 많은 지혜를 얻기도 하고 또 많은 생각의 소스를 저희가 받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프로젝트 안에서 전통적인 개념과 생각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아파트라고 하는 주거 공간에서 생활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전통적인 어떤 기둥이라던가 뭐 기와라던가 뭐 이런 요소가 사용되는 것도 물론 충분히 의미가 있지만 이제 그러한 것이 아니라 지붕이 주는 의미라던가 지붕이 주는 아늑함이라고 하던가 혹은 공간에서 생겨나는 어떤 좋은 에너지라던가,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전통적인 마감 소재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전통적인 생활 방식이라고 할까요? 인간의 삶에 관여된 전통적인 요소에 관해서 저희들은 굉장히 큰 힌트를 얻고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전통 문화로부터 시작하지는 않고요. 저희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과정에서 전통으로부터 많은 힌트를 얻거나 또 지혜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들이 일할 때 디자인을 해보자 그러면 동그라미가 좋을까? 네모가 좋을까? 이렇게 사고를 안 하고 한국 음식을 하는 레스토랑이면 저희는 되게 멍청하고 바보같이 한국의 음식은 뭘까? 서부터 생각을 해요. 아, 이 프로젝트를 왜 해야 되는가? 오시는 분들은 뭘 느꼈으면 좋겠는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떤 프로젝트에서는 처음부터 전통적인 어떤 요소들이 요구되는 프로젝트도 있지만 전통적인 요소들이 요구받지 않는 프로젝트도 사실은 있습니다. 아파트를 하나 리노베이션하는 이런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프로젝트에서는 전통적인 요소를 공간에 좀 녹여달라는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받은 적이 없어요. 이 시대의 집은 어떤 존재여야 될까? 집에 들어와서 우리는 뭘 해야 될까? 그냥 먹고 자는 게 아니라 정말 쉼을 갖는다는 건 무엇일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을 때 이러한 개념들 모두가 어떻게 보면 한국의 한옥이라고 하는 공간의 개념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닌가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때 전통이 눈으로 보이는 것이 별로 없어요. 우리들은 굉장히 많은 대부분의 고민들을 전통적인 요소로부터 배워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떨 때는 전통이라고 하는 요소가 형태로 드러나서 눈에 보이는 이런 프로젝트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프로젝트라고 하더라도 전통적인 요소가 매우 중요한 생각의 어떤 출발선이 되는 경우도 저희들은 또 많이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서 공간들이 굉장히 세대를 가르는 이런 공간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 게 지금 또 현대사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가 전통을 현대화하는 이런 작업을 행하자 어떤 공간에서 20대부터 어르신들까지 이 모든 세대들이 동시에 좋아하고 머무를 수 있는 이제 공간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좀 경이로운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각자 전통에 대한 해석과 감각적으로 느껴지는 요소들은 다르지만 이렇게 좋은 전통적인 공간을 만들었을 때 이 세대들을 융합하고 공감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요소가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전통적인 요소의 놀라운 위대한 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들이 했던 프로젝트 중에서는 한복이라고 하는 전통 의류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작업을 진행한 프로젝트가 있어요. 일반인이 박은 결과물하고 한복의 깨끼 바느질을 하시는 매우 섬세한 가공을 하시는 분에게 의뢰해서 작업을 한 것을 아무에게도 설명하지 않고 보여줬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깨끼 바느질로 작업한 섬세한 이런 바느질의 힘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을 보면서 굉장히 큰 또 좋은 공부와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공간에 있어서의 영감을 건축이나 가구에서만 받는 게 아니라 전혀 다른 장르의 감각이나 또 만드는 방법과 태도로부터 이제 공간에 접목시키는 이런 일들을 또 재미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공간을 하는 사람들은 한국의 전통 건축을 봐야 된다라던가 이런 것이 아니고 굉장히 다양한 장르에서 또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데 있어서 좋은 소스가 되는구나, 또 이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이제 관심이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는 것들은 저도 굉장히 기쁜 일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것에 힘입어서 앞으로 만들어 나가는 한국적인 것에 대한 재창조물들이 많은 공감을 얻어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또 많은 분들과 함께 우리가 우리스럽게 살아나가는 방식을 외국 분들한테 보여주고 또 재미있는 공감대를 펼쳐나가기를 그렇게 꿈꾸고 있습니다. 저는 종교를 떠나서 사찰에 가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라고 하는 것은 한국의 자연을 토대로 해서 태어나게 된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사찰들은 대부분 한국의 자연 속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연에 대한 경험을 동반해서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연적인 모습들 그리고 한국의 특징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전통과 다 맞닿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찰 경험은 또 자연이라고 하는 보너스가 하나 더 붙게 되는 것 같아요. 전통문화를 통해서 나를 발견하고 나를 알아가고 나를 사랑하고 또 내 주변의 것들을 사랑하게 되는 이런 일들, 사랑을 실천하는 일, 이런 일을 통해서 점점 더 전통의 본질에 다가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